초저녁부터 밀려드는 주문 전화에 오늘도 주방은 활기차게 돌아갑니다. 일반 야식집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얼큰한 알탕까지 철인이 아니고서야 이 많은 메뉴를 한 번에 만드는 게 과연 가능할까요?
저희가 정말로 바쁠 때는요, 한 시간에 음식 한 오십 개 정도 나옵니다.
시간당 오십 개요?
예, 정말 바쁠 때.
일 분당 한 개꼴로 음식을 만드는 비결. 독특한 주방장의 동선에 있었는데요. 무엇을 만들든 세 발짝 안에서 모든 일이 해결됩니다.
일하는 사람들 편하게끔 항시 좀 동선을 가장 짧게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그래야 신속하게 움직일 수 있게끔. 그래서 많이 투자를 하셨죠, 사장님이. 냉장고도 많이 사고 가깝게, 최대한 가깝게 해주려고.
음. 그런 게 좀 도움이 되세요?
음, 그 많이 도움이 되죠. 그런 부분이 이제 사장님 마음에 드는 부분이죠.
어. 아, 그래요?
직원에게 사랑받는 재훈 씨.
하이 냉장고.
불 주변을 빙 둘러싸고 촘촘히 배치된 냉장고.
열세 개. 열세 개 있네요, 열세 개.
일 차 조리를 거친 재료를 보관하는 냉장고만 열세 대.
김설비. <laughs> 김설비. 왜 그러냐면 내가 일을 직접 다 많이 해봤기 때문에 아, 이렇게 해야 편하다. 그걸 거의 알죠. 딱 제대로 무엇이 갖춰져 있어야만 음식이 제대로 나갈 수 있어요. 갖추지 않은 상태에서는 산만하면 음식이 제대로 나가지 않아요. 그것도 작품이에요. 야식은 진짜 더 작품이죠. 왜 그러냐면 홀의 손님은 잘못되면 주방장에 가서 사과를 하고 이야기를 해서 설득을 시키면 돼요. 야식은 배달을 해서 갖다 주기 때문에 더 잘해야 돼요. 흠이 없어야 돼요. 우리 야식은 주고 오면 끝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해서 가야지, 안 그러면 그 손님하고 끝이에요. 끝.